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우리는 저번 주 율법과 죄에 관계된 내용들을 같이 나눴습니다. 율법이 하는 역할, 기능은 뭐였는가? 그것은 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었고요. 결국 우리가 율법 아래 온전해질 수 없다는 것, 온전한 순종을 할 수 없다는 것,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저희들은 의로워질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것을 저희들은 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율법을 온전히 깨닫는다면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나는 중요한 과정이라는 것이죠. 오늘은 그러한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제 죄의 지배가 아니라 은혜 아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우리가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조차 갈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일어나는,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는가라는 것이죠. 오늘 바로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 이런 부분을 같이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 오후에 제가 전한 말씀과 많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복습하시면서 같이 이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참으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 구원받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지 못하는 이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는 삶을 고민하며 오늘 말씀 가운데 그 길을 찾아가려 합니다. 하나님, 성령님을 통해서 조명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잘 깨달아서 삶 속에서 승리하고 능력 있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로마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아멘. 이제 율법을 통해서 죄가 무엇인지를 깨달았는데 이제 그래서 율법 안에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몸부림치고 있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자기 자신이 굴복하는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는 그런 모습을 사도 바울은 발견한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에 죄가 여전히 있다는 것이죠. 오늘 십칠 절 말씀 가운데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저희들이 죄의 지배로부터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이제는 율법 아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죄의 지배가 아니라 죄를 능히 이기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는 이 세상을 떠나지 않는 이상, 이 세상에 속한 이상 이 죄의 유혹으로부터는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의 은혜는 그것마저도 선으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한 바 악을 행하는도다. 끊임없이 내 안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내 안에 있는 이 죄는 끊임없이 악을 행하도록 유혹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의 현실인 것이죠. 그래서 이십 절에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나의 마음은, 나의 이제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구원받은 저희들의 삶은 이제 죄에 대하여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들이 되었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끊임없이 우리 안에 있는 이 옛 본성, 이 죄가 저희들을 계속해서 유혹하고 끌고 가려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정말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끊임없이 싸우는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부분을 통해서 저희들은 어떻게 이런 것들을 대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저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문제를 풀어가면서 또 한 단계 한 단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자신 안에 어떤 갈등이 있다고 밝힙니까? 오늘 십오 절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나의 마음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선한 것을 행하고 싶은데 여전히 미워하는 것을 행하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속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끊임없이 내 마음은 선을 행하고 싶지만 그렇게 행하지 못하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갈등 속에 있는 상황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구원 이후에도 악을 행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말 설명합니까? 왜 이런 일을 행할까? 그것은 내 안에 내 속에 거하는 죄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십칠 절입니다. 내 속에 거하는 죄. 이십 절입니다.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바로 이 사실을 또 우리는 자각해야 되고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구와 목사 질문 보겠습니다. 구원받는 자가 구원의 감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 아래에서 번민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뒷부분에 가면 계속해서 설명이 되어지겠지만 오늘까지 보면 결국 우리의 정체성은 죄에 대해서는 죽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들은 이제 죄의 지배를 받지는 않아요. 죄의 지배로부터 벗어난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들은 하나님에 대해서만 살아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끊임없는 우리 안에 내재하는 죄 때문에 갈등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이 현실을 저희들은 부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주일 오후에 로기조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길지어다. 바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이런 현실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분명한 정체성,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다, 죄의 지배를 받는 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삶 속에서 확인하는 과정이 남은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결단해야 되고요. 이런 연단 속에서 넘어질지라도 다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일어나서 계속해서 우리가 어떤 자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남은 것입니다. 그 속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들을 붙들어 줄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현실은 직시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죄의 유혹으로부터 깨어 있는 겁니다. 우리의 지체를 가지고 의의 무기로 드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의미를 우리는 삶 속에서 이 죄의 유혹으로부터 이김으로 실천할 수 있는 것이죠. 느낀 점 볼까요? 구원받는 자일지라도 죄 아래서 갈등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저희들은 오늘 이러한 갈등 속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요. 그럼에도 은혜 아래 있는 우리의 삶 속에서는 이제 이 율법이 우리를 정죄하는 수단이 아니라는 것이죠. 저희들이 율법 아래 있을 때, 죄 아래 있을 때는요, 그것을 알고 있지만 우리는 감히 그 죄의 지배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제 죄에 대해서는 죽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어요. 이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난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이제는 죄 가운데 이길 수 있고요, 율법 안에 은혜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자들이 되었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십자가상에서 이룬 승리를 이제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리는 것이죠. 그 승리 가운데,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고 말씀이 우리 삶에서 실천되어지고 우리가 어떻게 은혜 가운데 이 죄를 누르고 하나님의 의의 무기로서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서 살아가는지를 확인하고 확신하며 하나님 나라로 더욱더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정말 이것이 얼마나 큰 감격입니까?
이것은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이제는 모든 평안함 가운데도 천막을 치고 텐트 가운데 거하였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돌아갈 그 본향, 하나님 나라의 그 집을 바라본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루어야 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인 것이죠. 이것이 지금 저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 장성한 분량만큼 갔을 때 이 세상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의 성숙된 그 인격이 저희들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바로 그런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결단과 적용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육신의 소욕을 따르는 삶의 영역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저는 오늘 이 삶의 영역, 이 구체적인 우리가 살고 있는 그 관계 속 또는 여러 가지 상황 속을 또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제가 주일날 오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각 지체, 우리 각 사지 중에 눈, 눈이 보는 것에 약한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귀, 듣는 부분이 약할 수 있어요. 입, 우리가 말하는 부분에 우리도 모르게 이 툭툭 내뱉는 이런 연약함이 있을 수 있어요. 문제는 이 모든 것들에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신 거예요. 제가 다윗을 통해서 예를 들었지만 우리 삶 속에는 분명히 약한 부분이 있어요. 약한 상황이 있습니다. 약한 관계가 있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서 그 자리에 가서 넘어질 때 우리는 다시 회개하고 훈련하며 연단받으며 끊임없이 전진해 가야 됩니다. 오늘 두 번째 적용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죄의 유혹을 거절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행하기 위해 우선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불의한 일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렸다면 이젠 역전해서 그것을 하나님의 의의 무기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영광되는 것으로 바꿔가는 작업들이 우리 삶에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부분을 결단합시다. 우리의 눈이 정말로 죄의 유혹으로 달려가는데 바빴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눈으로 바꾸는 겁니다. 우리의 입이 참으로 거짓되고 부정적인 말을 했던 입이라면 의의 무기로 바꾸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입으로 바꾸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입으로 바꾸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러한 결단이 필요하다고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일 오후에 전한 말씀과 접목하셔서 이번 한 주 동안 승리하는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이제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들이 되었는데 이 죄가 여전히 저희들을 속이고 기회만 되면 유혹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은혜 가운데 이 죄를 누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영광된 삶으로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경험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놀라우신 은혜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요, 우리 삶을 한번 구체적으로 관찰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을 관찰할 때 참으로 즐거운 관찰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긴 경기를 볼 때 우리의 마음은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미 죄 가운데 승리한 자들입니다. 이제 마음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하나하나 역전하는 그런 승리를 맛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